낮 동안 동해안과 내륙의 기온이 30도를 넘어서며 더웠습니다. 이렇게 뜨거운 남서풍이 비교적 차가운 해수면을 지나 바다 안개가 만들어질 텐데요. 내일 오전까지 남해상과 서해상으로는 가시거리가 200m 미만의 매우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차차 전국 하늘 흐려지겠고요. 내일 남부지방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에 20에서 많게는 100mm 이상, 남해안에 10에서 40mm, 남부 내륙으로 5에서 10mm가 내리겠고요. 경기 동부와 강원 영동 지방에도 5mm 미만의 비가 살짝 지나겠습니다. 내일 전국 하늘 흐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제주와 남해안으로는 바람이 무척 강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이 18도, 낮 기온은 25도로 오늘보다 4도가량 낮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광주가 21도, 대구 22도로 오늘보다 9도가량 크게 낮아지겠습니다. 비는 모레 오전에 모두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주하입니다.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